안녕하세요. 천안에 위치한 운동센터 바른PT생활입니다. 오늘은 여성의 생리주기에 따른 운동 방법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운동 구성을 해야 할까요? 여성의 호르몬은 약 4주 주기로 변하는데 크게 생리기, 여포기, 배란기, 황체기로 나뉩니다. 생리주기에 따라 운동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피로를 느끼는 정도나 회복 속도와 근육 발달이 시기마다 다르기 때문인데요. 첫째, 생리기는 몸이 무겁고 통증이 많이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무리해서 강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컨디션이 더 떨어지고 스트레스 반응만 커질 수 있습니다. 평소 운동 강도보다 50%에서 60% 수준으로 줄이고 횟수도 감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여포기입니다. 에너지가 서서히 올라오고 운동 의욕도 생깁니다. 이 시기엔 컨디션이 좋고 운동 효과도 높은 구간이므로 강도 있는 훈련을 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2024년 MDPI Applied Sciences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여포기 후반에 스쿼트의 반복 횟수가 증가하기도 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즉, 이 시기는 강도 있는 훈련을 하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셋째, 배란기입니다. 에너지는 가장 좋은 시기이지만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2019년 JBJS 저널 리뷰에서는 실제로 배란기 여성의 무릎 인대가 늘어져서 부상 위험이 높아진다는 결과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는 에스트로겐 수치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인데 이 호르몬은 관절을 잡아주는 인대를 느슨하게 만듭니다. 고관절과 무릎 주변 인대가 이완되면서 관절의 정렬이나 움직임 각도에도 미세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강도는 비슷하게 하더라도 반동 없이 정확한 자세로 해야 합니다. 넷째, 황체기인데요. 몸이 붓고 피로도 높아지고 무기력함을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미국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알버스 박사는 이 시기의 운동은 강도보다 지속성에 중점을 둬야 한다고 했습니다. 큰 통증이나 컨디션 저하가 심하지 않다면 운동을 완전히 멈추기보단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운동 강도는 줄이되 중저강도의 저항 운동과 유산소를 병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생리주기는 4단계로 나뉘는데 간단히 정리하면 생리기엔 저강도 운동을 하면서 회복이 중요합니다. 여포기엔 에너지가 올라 운동 효율이 좋아져서 강도 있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배란기에는 에너지는 높지만 관절 안정성은 떨어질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황체기는 피로가 쌓이기 쉬운 시기여서 무리하지 말고 루틴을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내 몸을 이해하고 운동 루틴을 조절하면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 루틴 조절해서 진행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